네, 그럼 감독님부터 짧게 인사.
はい、えー、監督のミイケタカシです。今日は、えー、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ちわからさんわまでですが、えー、楽しんでいただけると幸いです。えー、ぜひ、えー、この作品、みんなで力を合わせて頑張って作った、えー、作品ですので、えー、よろしく応援お願いします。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이케 타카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일 화부터 삼 화를 보게 해주시는데 꼭 즐겨주시고요. 저희 진짜로 다들 힘을 합쳐서 열심히 만든 작품이거든요. 여러분들 꼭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넥트에서 최혜란 역할을 맡은 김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아, 무대 인사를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어, 저희 시리즈 이렇게 보러 귀한 걸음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 일 부부터 삼 부까지 보여드리는데 사 부부터 육 부까지는 더 휘몰아쳐가지고 더 재밌거든요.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십이월 칠일 날 오픈하면 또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저희 작품 많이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시고, 어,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진섭 역을 고- 맡은 고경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 커넥트 제가 표현하는 어, 이야기 중에 어른들의 잔혹동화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아마 보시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라고 믿고요. 어, 오늘 일, 이, 삼 부가 아쉬우시겠지만, 아쉬우시겠지만 어, 이틀 뒤면 사, 오, 육 부가 바로 공개가 됩니다. 디즈니에서 큰 결단을 내려주셨어요. 여러분들 어, 디즈니 구독 다 하셨나요? 네, 무료 한 달 하고 끊으실 거 아니죠? 네, 꼭 어, 앞으로 디즈니에서 많은 것들 재밌게 나올 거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 커넥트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트에서 하동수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경표 배우 말처럼 디즈니 구독하셨다니까 어, 안 볼 수는 없겠네요. 예, 아마 이 자리에서 일, 이, 삼 부를 보셨다면 어, 이제 내일 모레 칠 일 날 전 세계 동시 오픈인데 어, 뒷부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들 구독을 돈 주고 하시고 계시니까 혹시 어, 유튜브에서 요약본 이런 거 보시는 분 없, 없을 거라고 저는 당연하게 믿고 있고요. 왜냐면 돈이 아깝잖아요. 구독을 했는데. 어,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재미가 조금 아쉽거나 조금 뭐 조금 아, 내 취향이랑 안 맞거나 그러면 그냥 조용히 계시면 돼요. <laughs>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쪼록 이천이십이 년 정말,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남은 얼마 며칠 안 남았는데 무탈하게 무사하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커넥트는 한계를 좀 뛰어넘는 여, 드라마 같아요. 언어의 한계를 넘고 신체의 한계를 넘고 그리고 상상과 생각의 한계를 넘는 드라마를 만들려고 저희 노력했거든요. 아마 육 편까지 다 보시면 아마 장르의 최대한 쾌감을 마음껏 누리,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보시고 즐겨주십시오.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하나.
오늘 이렇게 귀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께 감.